우리나라 독립투쟁의 실상을 전 세계에 알린 푸른 눈의 선교사 프랭크 스코필드 박사의 내한 100주년을 맞아 다양한 기념사업이 추진됩니다. 김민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프랭크 스코필드 박사는 캐나다 장로회 소속 선교사로 1916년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세브란스대 의학교수였던 그는 3.1운동, 제암리 학살 현장 등을 직접 촬영해 전 세계에 폭로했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34번째 민족대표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1970년 영면 후에는 외국인으로는 유일하게 국립현충원에 안장됐습니다. 그의 한국 이름 석호필은 강하고 굳센 호랑이의 마음으로 한국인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올해 그의 내한 100주년을 맞아 기념사업회가 출범했습니다. 22일 열린 기자간담회에는 기념사업회 의장을 맡은 정운찬 전 총리와 스코필드 박사의 외증손자 콜 크로포드 씨 등이 참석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조선 독립에, 한국 독립에 지대한 공헌을 하신 스코필드 박사님한테 감사의 뜻을 표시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분이 여러 가지 가르치셨는데 그 가르침을 세상에 널리 알리기 위한 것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날 기자간담회에는 스코필드 박사가 한국의 참담한 현실을 국제사회에 알리기 위해 직접 작성한 원본 자료 일부가 처음으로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는 스코필드 박사가 300여 쪽에 달하는 원고에 일제의 만행을 기록한 문서 꺼지지 않는 불꽃도 포함됐습니다.
일본에게 요구하는 21개 조항의 요구사항인데 왜 우리가 언론의 자유를 요구하는가? 왜 우리가 집회 결사의 자유를 요구하는가를 담고 있는 298페이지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자료입니다.
스코필드 박사는 국가보훈처로부터 이달의 독립운동가 3월의 인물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기념사업회는 22일 저녁 기념사업회 출범식과 함께 이를 축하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기념사업회는 향후 스코필드 에세이 콘테스트와 논문 공모전, 추모 기념식, 전시회, 영화 제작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GoodTV News 김민정입니다.